깨끗하고 정직한 대통령 후보입니다. 김문수입니다. 다음은 저희 시흥의 부위원장님 같은
존경하는 시흥시민 여러분, 국민의힘 시흥을 부위원장 김만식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우와! 성과로 증명한 사람, 청렴으로 증명한 사람, 그 사람 후보는 김문수입니다. 그는 말보다 행동을 앞세웠습니다. 거대한 반도체 공장을 유치해 대한민국 경제를 살렸고 지티엑스를 처음 구상해 교통의 판을 바꾸었습니다. 수도권 통합요금제를 만들어 시민들의 지갑을 지켜냈습니다. 판교, 광교, 동탄, 더덕, 다산, 미래를 향한 도시를 그의 손에서 시작되었고 경기순환버스로 지역 균형을 이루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일보다 더 위대한 사실이 있습니다. 단 한 푼의 뒷돈도 단 하나의 비리도 의혹도 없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김문수 지사 시절 경기도의 청렴도의 전국 꼴찌에서 일 등으로 올랐습니다. 그 중심엔 청렴 그 자체였던 김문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김문수! 김문수! 김문수!
반면 누군가는 도시 하나 제대로 만들지 못한 채 온갖 의혹과 논란으로 국민을 실망시켰습니다. 대장동, 백현동 들어도 가슴이 답답해지는 이름들입니다. 같은 시대, 같은 도시에서 김문수는 청렴하게 일 잘하였고 누군가는 온갖 비리로 나라를 시끄럽게 했습니다. 이 차이는 우연이 아닙니다. 진짜와 가짜의 차이가 차이입니다. 국민을 사랑하는 사람과 자신밖에 모르는 사람의 차이입니다. 존경하는 시흥시민 여러분, 지금 우리는 선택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말이 아닌 실천, 약속이 아닌 성과, 그리고 청렴한 헌신으로 증명된 사람, 나라를 맡길 사람, 마음을 맡길 사람, 그 사람이 누구입니까? 바로
김문수! 김문수! 김문수!
존경하는 시흥시민 여러분, 이재명은 민주당 후보는 민주당의 진보가 아닌 보수라고 하였습니다. 민주당이 보수를 대체하겠다고 합니다. 이재명 후보는 중도 보수인 척 어설픈 국민 기만을 멈추십시오. 이재명 후보가 보수의 심장 대구를 찾아 박정희 전 대통령을 언급하며 아주 나쁜 사람이지만 산업화 공도 있다고 하였습니다. 대한민국의 세계 십 대 강국으로 성장한 원동력이 된 위대한 박정희 대통령의 산업화의 업적을 평가하였습니다. 육이오 전쟁 이후 끝난 후 세계 최빈국에서 잘 살아보세를 외치며 불굴의 의지로 경제발전의 기틀을 만들어간 박정희 대통령의 업적은 역사의 길이 남아 진정으로 존경받아야 마땅합니다.
잘한다 김문수!
박정희 대통령의 업적은 지난 대선에서 기본소득 따위의 자유시장 경제를 거부하는 오직 덩어리만을 위해 국가 재정에 본인, 돈인 것 마냥 펑펑 나눠주었고 경제정책 마인드를 가진 자가 함부로 평가할 만한 업적이 아닙니다. 이재명 후보가 김문수 후보처럼 일생을 진심으로 살아보지만 했습니까? 그저 얕은 기만과 거짓으로 잠시 중도 보수인 척 박정희 대통령을 언급해도 진실을 감출 수는 없습니다. 대한민국의 역사에서 보수는 독립적으로 나라를 세웠고 호국 정신으로 나라를 지켜왔습니다. 산업화와 민주화의 대한민국을 발전시켜왔습니다. 보수는 공산주의의 독재 체제로부터 자유민주주의의 체제로 자체를 지켜오는 안보의 수호이자 눈부신 경제 성장을 견인해온 국가 경영의 책임자였습니다. 존경하는 시흥시민 여러분, 김문수 국민의힘 대선 후보는 자유주도 성장, 기업하기 좋은 나라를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의 핵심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
이 공약은 규제 완화, 세제 정비, 투자 활성화를 통해 기업 환경을 개선하고 성장을 촉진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신기술, 신산업 분야의 규제를 철폐하고 글로벌 스탠다드 수준으로 혁신하여 기업을 활동하기 지원하고 법인세, 상속세, 최고세율을 인하하고 산업용 전기, 전기료를 낮춰 기업의 부담을 줄여주겠습니다. 또한 한미 정상회담을 통해 관세 패키지 협상을 추진하고 대통령 주재 수출진흥회의를 정례화하여 기업의 해외 진출을 도와줄 것입니다. 노동정책을 개선하여 노사 합의의 기반으로 주 오십이 시간제 근로시간을 조정하여 기업과 근로자 모두에게 유리한 환경을 조성하고 기업이 자유롭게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여 더 많은 일자리를 창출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김문수 후보는 경기도지사 시절 삼성전자 평택공장을 유치하여 성과를 이뤄냈습니다. 기업 친화적인 정책을 통해 경제를 활성화하겠다는 굳은 의지가 있었습니다. 존경하는 시흥시민 여러분, 팔십칠 년 헌법체제에서 지난 삼십팔 년간 좌와 우, 보수와 진보가 적대적으로 공생하며 기득권을 독점하고 격차를 확대해 왔습니다. 오팔육 운동권 권력과 세속화에 의한 승자 독식 구조를 심화시켰습니다. 차기 정부는 새로운 미래를 여는 브릿지 정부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김문수! 김문수! 김문수!
국민의힘은 새로운 미래 세대에 이끄는 정치, 부강한 국가와 국민의 행복을 위해 미래를 여는 보수 정치를 복원하겠습니다. 국가개혁을 통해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드는 과업을 국민의힘이 반드시 이뤄내겠습니다. 존경하는 시흥시민 여러분, 기호 이 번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를 적극 지지해 주십시오. 일생을 진심으로 살아온 김문수 후보는 약속을 지키는 정치, 신뢰의 정치로 불안의 위기에 빠진 대한민국의 새로운 도약을 이룰 것입니다. 김문수 후보는 자유시장경제 기반으로 한 경제성장과 실용적인 보수 정책을 통해 대한민국을 반드시 발전시키겠습니다. 당당한 김문수, 새로운 김문수, 법치가 무너진 대한민국을 바로 세울 김문수 후보입니다. 감사합니다.